A or B. 부자들의 선택은? 재테크 카드뉴스. A와 B 두 가지 옵션이 있을 때 부자들은 어떤 선택을 할까요? 다구치 도모타카는 상위 일 퍼센트 부자 삼천 명을 대상으로 평범한 상황 속에서 그들의 선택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첫 번째, 수입을 늘리고 싶다면? A. 야근을 해서 사내에서 출세한다. B. 정시에 퇴근해 부업을 한다. 부자들의 선택은 B. 직장인으로 성실하게 일을 해서 부를 축적할 가능성은 매우 적습니다. 부자는 정시 퇴근을 고집하고 이후의 시간을 활용해서 추가의 돈을 법니다. 두 번째, 고객을 늘리는 방법은? A. 주위 반응을 얻는다. B. 광고를 한다. 부자들의 선택은 A. 부자들은 주위 반응을 구하면서 네트워크를 키웁니다. 사람이 모이는 곳에서 돈과 일이 몰리고 또 네트워크가 커질수록 부자들은 저절로 부를 축적합니다. 세 번째, 적은 돈을 인출할 때는? A. 은행에서 인출한다. B. 편의점에서 인출한다. 부자들의 대답은 B. 부자들은 자신의 시간을 매우 중요시합니다. 적은 수수료 때문에 은행에 찾아가서 줄을 서고 기다리는 것은 낭비라고 생각하죠. 네 번째, 약속 장소에 도착하는 시간은 A. 정시, B. 삼십 분 전. 부자들의 대답은 B였습니다. 부자들에게 시간은 금이지만 신뢰를 더 중요시합니다. 혹시 모를 상황이 벌어질 것을 대비해서 약속 장소에는 삼십 분 전에 도착합니다. 다섯 번째, 책을 고르는 기준은 A. 베스트셀러, B. 읽고 싶은 것. 부자들의 선택은 A. 부자들은 많은 사람들이 읽고 싶어하는 책을 궁금해합니다. 그곳에서 현재 사회가 원하는 것과 시대의 분위기를 알 수 있기 때문이죠. 여섯 번째, 종잣돈 모으기는 언제부터? A. 천만 원을 모은 다음부터. B. 십만 원부터. 부자들의 선택은 B. 지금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하는 것이 부자의 마인드입니다. 단돈 십만 원이 모여도 부자들은 그것으로 할 수 있는 투자를 시작합니다. 당신은 부자들의 선택을 했나요? 꼭 정답은 아니지만 부자들의 선택을 참고해서 현명한 선택하시고요. 모두 부자 되세요.